안녕하세요. 모던골프의 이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haft 탄력에 대해서 한번 원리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이렇게 shaft 탄력, 이런 shaft 탄력을 만든다고 방송에서 많이 얘기들 합니다. 그렇지만은 제대로 얘기하는 사람을 제가 별로 보지를 못했습니다. 한번 이 shaft 탄력이 만들어져서 shaft와 헤드 무게, 중력이 사용되어지는 비법을 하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를 이제 세 가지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가장 중요한 세 가지를 공개해 드릴 건데, 가장 중요한 건 이 세 가지 중에서도 또 중요한 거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들은 shaft 탄력에 대한 원리가 설명이 되고 몸으로 실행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첫 번째는 그립입니다. 그립. 왼손은 누르고 오른손은 받치고, 두 번째는 brake. 이따가 저 기구를 갖고 설명해 드릴 테니까 brake. 세 번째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shaft 탄력이라는 건 뭘까요? 왜 shaft 탄력을 만들까요? shaft 탄력을 만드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리를, 왜 shaft 탄력을 만들려고 할까? 자, 우리가 원심력이라는 걸 기준으로 여기에 있는 볼이 절로 튕겨져 나가는 걸 우리는 원심력이라고 합니다. 내가 이렇게 돌려볼게요, 그냥. 그럼 이 튕겨져 나가는 소리가 약하죠. 아니면 안 튕겨져 나가든지. 이렇게 돌리면 튕겨져 나가는 소리가 약합니다. 근데 이 튕겨져 나가는 걸 강하게 만들어 볼게요. 엄청 강해지죠. 헤드의 원심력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shaft 탄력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왜 shaft 탄력을 만드는지 원리를 이해해야, 원리를 알아야 몸이 거기에 대한 기능을 한다는 거죠. 근데 저 도구로 보이면 얘가 안 가고 shaft 탄력을 만드는 게 보이는데, 제가 이 동작을 채를 갖고 한번 동작해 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제가 shaft 탄력을 만들어서 버틴 게 보이시나요? 아마 안 보일 겁니다. 전혀 보이지 않을 겁니다. 근데 제 몸을 보시면 조금은 짐작을 하실 겁니다. 보이시나요? 전혀 안 보일 겁니다. 그렇지만 이 속에 비법이 숨어져 있고 비밀이 숨어져 있다는 거죠. 그거를 지금부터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립이라고 했습니다.
shaft 탄력이 되려면 왼손은 누르고 오른손은 받치는 이러한 형태가 돼야 됩니다. 얘가 반대로 오른손은 누르고 왼손은 가만히 있으면 헤드가 이렇게 풀어집니다. shaft 탄력을 만들려면은 오른손은 받치고 왼손은 누르고 이 동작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첫 번째 그립의 조건이고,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shaft 탄력을 만들면서 할 수 있는 조건이고, 두 번째는 바로 brake입니다. 얘를 brake를 제가 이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원을 그리는 동작과 원을 그리는 동작과 제가 brake를 잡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뭔가 보이시지 않으세요? 내가 shaft 탄력을 만들어 놓고 brake를 잡으면은 제 다리와 골반과 몸이 어떤가요? 이렇게 돌아가나요? 이렇게 잡히나요? 잡히기 때문에 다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겁니다. 뒤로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앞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뒤로 돌아가는 거죠. 지금처럼 shaft 탄력을 만들려고 하면은 두 번째 brake입니다. 그 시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쪽으로 돌아가나 여기서 brake를 잡아서 shaft 탄력으로 해서 얘가 부채꼴 모양으로 튕겨져 나가나, 얘기하니까 이 모습이 다르죠. 다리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최대한 천천히 해본 겁니다. 제가 한 30% 정도 힘쓰고 천천히 해본 겁니다. 그러니까 100% 힘을 써서 900%의 힘을 쓰면은 이렇게 됩니다. 코어 힘을 900% 썼습니다. 그럼 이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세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brake를 잡은 거죠. 제가 돌렸으면 이렇게 돌리면 이 모습이 나옵니다. 완전히 다른 모습이죠. 오른쪽이나 내 모습이 완전히 다른 모습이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는 shaft 탄력을 만들려면 brake를 잡을 줄 알아야 됩니다. 3시, 5시, 7시에서 brake, 가늠자, 가늠쇠를 만들어 놓고 목표점을 거기다 놓고 brake! 이렇게 잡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또 추가해 드린다면, 비법을 더 공개한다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내려오면은 브레이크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 CP방, 캐스팅, 피봇, 방향전환 돌아서 이렇게 와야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바로 오면은 브레이크를, 그립도 반대가 되고 오른손이 치는 그립이 되고 왼손은 버티는 그립이 되고 얘가 누르고 걸쳐 있는 그립이 되지 않고 이렇게 하면 풀어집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돌아와야 됩니다. CP방, 피봇이 되고 방향전환이 돼야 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거는 상상도 못했을 겁니다. 자, 브레이크 잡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여기서부터 다운을 시작합니다. 여기서부터 브레이크 잡을 목적으로 브레이크. 그래야 코어가 기능을 한다라는 거죠. 올려놓고 브레이크를 잡으려고 하면 브레이크가 안 잡힙니다. 백스윙 top에서 브레이크 이렇게 하면 브레이크가 안 잡힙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 shaft 탄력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어디서부터 다운을 시작하느냐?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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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전혀 상상 밖이죠. 그러니까 백을 하면서 벌써 다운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백과 다운이 이미 다운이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올렸다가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한 동작으로 동작을 한다는 거죠. 한 스텝으로 동작을 한다는 거죠. 그래야 여기서 브레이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거를 백을 따로 하고 다운을 따로 하면은 절대 여기서 브레이크를 못 잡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여기서부터 다운을 시작하는 거죠. 여기서부터 다운을 시작해서 탕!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한 개념으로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shaft 탄력으로 해서 부채꼴 지인자 운동 탕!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지금 한 20%, 30%로 최소로 천천히 한 겁니다. 최소로 약한 힘으로. 최소로 약한 힘으로 이렇게 한 겁니다. 탕! 그렇죠? 최소로 약한 힘으로 흉내만 낸 겁니다. 그거를 몸으로 하는 거죠. 탕! 탕! 그렇죠? 브레이크!
이 brake가 강해지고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지금처럼 낚아채기가 되는 거죠. 브레이크! shaft 탄력이 강해지면은 낚아채기가 되는 겁니다. 너무 또 진도가 그렇게 되면 시간도 많이, 또 낚아채기까지 설명하면 복잡해지고, 간단하게 shaft 탄력을 만드는 원리 해독. shaft 탄력은 왜 만드느냐? 원심력을 강하게 하기 위해서. 만드는 방법은 첫 번째 그립. 왼손은 누르고 오른손은 받치고, 두 번째는 brake. 가늠자 가늠쇠 내 경계선, 한계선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brake 잡아서 끝까지 넘어가지 못하게 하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다운은 언제 시작하느냐? 여기서부터 시작한다. 여기서부터 다운이 시작돼서 여기서 멈춘다라는 거. 이 세 가지를 실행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shaft 탄력이란 무엇인지 이해가 될 겁니다. 몸으로 실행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shaft 탄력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모던골프의 이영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